다음은 스코스 글렌의 마로웬이라는 구역입니다. 왼쪽 위에 있죠? 스코스 글렌에서 가장 왼쪽 위에 있는 마을이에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조금만 가면 아래에서 들려오는 속삭임이라는 퀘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오. 원래 얘가 무슨 말을 하거든? 여기 오면은 어떤 말이냐면은 아마 채팅 내역이 있지 않을까? 이해가 안 돼요. 로이나가 이해가 안 돼요. 너무 갑작스러운 일이에요. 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말도 안 돼요. 제가 며칠 전에 확인했었는데 세실의 손주들이에요.
아이들이 죽어있네?
이들은 주위를 확인해 보세요.
아, 손주라고?
세실의 아이들을 그냥 내버려뒀을 리가 없어요. 이런 일을 용인했을 리 없어요.
칼룸과 데블린의 시체. 두 어린 소년의 사체가 익사한 듯 물에 부풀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곳은 물에서 너무 멀리 떨어진 곳입니다.
세실을 찾아야 해요. 강을 따라가며 살펴보죠.
아, 세실을 찾아야 된대. 세실? 아유, 저쪽까지 가야 되네. 자, 오른쪽 아래에 강이 있나봐? 강이 있었나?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
이다, 이다. 당신의 소리가 들립니다.
세실이다. 자빠져 있는데?
세실! 거기서 떨어져요! 세실?
아!
이미 시작됐어요.
아, 깜짝이야, 씨. 누가 세실을 데려갔습니까? 아, 데려간 거였어? 난 화한 줄 알았어.
유물, 수세대에 걸쳐 해안에 출몰해온 존재예요.
깜짝 놀랐어요.
약자를 이용해서 나머지 사람들을 잡아먹죠. 마지막으로 본 것도 글쎄요. 상관없겠죠. 이런 날이 올 줄은 알고 있었어요. 도와주실 생각이라면 버려진 해안으로 와주세요.
버려진 해안으로 와달래.
당신 도움이 필요해요.
이것도 연계 퀘스트인가 보다. 맞네요. 자, 퀘스트 아래에서 들려오는 속삭임 완료했고요. 완료 보상은 페퍼 하나, 미지의 수정 딸랑 2개 줍니다. 자, 다음은 물에 젖은 맹약 퀘스트예요. 이거 마을에서 되게 가깝네. 그럼 마로웬으로 바로 이동한 다음에 가죠. 바로 옆이네, 바로 옆에. 그래서 마을을 이렇게 뚫어놓으면은 서브 퀘스트를 빨리빨리 진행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는 불가능하다.
아, 한 바퀴 돌아가는 건 되지만, 좀 더 가깝다.
저기서 오는 것보다 훨씬 빠르다. 아시겠나요? 적들이 너무 많아. 한 번에 모아서 짜라락. 안녕. 죽어줄래? 여기서 뭐라는 거죠?
물론 사냥이죠. 이건 요물의 예전 희생자예요. 놈의 소굴에서 빠져나온 거겠죠. 빨리 행동해야 해요. 요물 오는 건 세실과 손자들만이 아니니까.
아, 요 앞에 뭔가 희생자 사람 같은 게 있어.
요물의 머리카락이 필요해요.
머리카락 귀신인가 봐.
마을에 많이 있을 거예요. 요물 때문에 처음에 우린 거의 몰살당할
아니, <laughs> 마을에 있다고요? 물에 젖은 종양에서 머리카락을 모으기. 그러니까 무슨 머리카락 요괴인가 봐. 되게 무서운데? 우리 그 물귀신 있잖아. 물귀신 같이 머리카락이 뭐 그거 <laughs> 막 그런 느낌인데. 아, 괴물들 너무 많아요. 오히려 이런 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시간이 더 필요하겠군.
있다, 있다, 있다. 하나 찾았어. 이제 첫 번째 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고. 5개 집안에 있나? 아, 여기 있다. 집안에. 아, 이런 식으로 있구나. 야, 요 집안에 하나. 네, 보셨죠? 요 집안에 하나. 밖에 하나, 집안에 하나. 그리고 이씨. 여기는 구역 바뀌고. 아까 밑에 내가 안 봤나? 어? 아! 맨 처음. 진짜. 맨 처음 위치 하나, 여러분. 아까 내가 못 본 거야. 아, 씨, 멍청인가? 그러면은 여기도 있을 가능성 있죠? 아까 내가 못 보고. 아, 여기 하나 있고. 그지? 집에 하나씩 있고, 밖에 맨 처음 위치 하나? 뭐야, 이게? 이스베일의 일지에서 나온 썩은 조각이라고. 또 그녀 소녀를 보았다. 묘하게 여리여리한 아이. 너무도 창백하고 너무 말랐으며 두 눈은 너무 큰 소녀. 하지만 그렇게 묘한 모습에도 그녀를 보면 남편이 떠오른다는 사실을 떨칠 수가 없다. 소녀는 세실을 너무 세실. 냉. 커튼 때문에 빛이 나오는 것 때문에 이게 잘 안 보였을 수도 있어. 나는 모래톱에서 이더를 다시 보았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내 딸과 똑같은 눈빛으로 날 바라보기만 했까. 차라리 내게 소리치고 애원하는 소리를 듣고 싶었다. 그녀의 침묵 속에 들리는 건 나 자신의 죄책감뿐이었고 그건 견딜 수가 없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무슨 내용인지 좀 모르겠어요. 아까 세실이라는 이름이 나오긴 했는데. 아!
<laughs> 등잔 밑이 어둡다. 등잔 밑이 어둡다. 라고 합니다. <laughs> 여기 있었네. 괴짝 하나 열어주고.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건 그게 전부일 것 같군요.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건 그게 전부일 것 같군요.
하지만 그걸론 부족해요. 서쪽에 있는 해안을 확인해보죠. 뭐든 있을 거예요.
아, 뭐든 있을 거래. 이건 약간 편집해야겠네. 너무 오랜 시간 돌아가지고. 오, 불어오른 시체. 불어오른 유해는 미끌거리고 부풀어 인한 잿빛으로 변했습니다. 가느다란 촉수가 사체에 뒤엉켜 있습니다. 아는 사람이에요?
불쌍한 사람 같으니. 사체가 너무 부풀어서 아는 사람이었는지 알 수가 없네요.
아, 사체가 너무 부풀어 올라가지고.
그래도 이번 의식을 위해 우리에게 뭔가 남겨줬네요.
의식이라고?
네. 예전에 어머니에게 모든 걸 배웠어요.
그러니까 그 유물을 찾아야 되잖아.
요물의 머리카락을 써서 찾아볼 거예요. 리네아드에는 드루이드의 힘을 지닌 장소가 있어요. 최대한 빨리 거기에서 만나죠.
리네아드에는 드루이드 힘을 미치는 장소가 있답니다. 짜잔. 아무튼 물에 젖은 맹약도 완료했고요. 비약 보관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악마 처치의 비약. 바로 리네아드에서 로이나를 만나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있는, 와, 엄청 멀리 있네 이거. 선생님? <laughs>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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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네. 여기 <laughs> 너무 멀어서 그런가? 원래 말을 타고 같은 레벨, 그러니까 그 언덕 같은데 기어서 올라오는 거 아니면은 저기 바로 가면 돼.
시간이 더 필요하다.
거기 누구 있나?
아니, 아니, 공개 이벤트 안 한다고. <laughs>
좀 더 기다려야 한다.
좋아요. 오셨군요. 걸음 조심하세요. 영혼들은 외부인을 싫어하니.
아, 외부인이 싫어해. 또 도와주는데 싫어하는 게 어디 있어?
이 제단은 비어 있어요. 머리카락을 가져가서 각각의 신단에서 태워야 해요.
아까 우리가 5개 가지고 왔으니까.
그게 끝나면 유물을 찾을 방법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물을 찾아서 죽이자.
믿지 마세요. 영혼들은 우리를 환영하지 않아요. 당신이 신단에 불을 붙일 때마다 더 환영할.
아, 신단에 불을 붙일 때마다 나와가지고
죽지 마세요. 저도 혼자 살고 싶진 않거든요.
나를 <laughs> 무슨, 아유, 나를 뭘로 보고 그냥, 응?
네, 물러보고 물러보지 마. 자, 신단 정화하고 몹들이 나올 거죠? 뭐 안 나오잖아. 끝이야? 아니 끝인가 봐. <laughs> 난 뭐 엄청난 녀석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고. 원래 이 정도면 노란 몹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시간이 더 필요하겠군.
얘네들은 싸울 필요 없잖아요. 시간 낭비 아니야. 하나 넣고. 아, 얘들아 방해하면 안 되지. 형님 지금 하시는데, 어? 뒤지고 싶니? 자,
색다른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효과는 있네요. 이리 와보세요.
색다른 방법 아니지만 효과가 있고. 오, 뭐야? 어머. 어우 씨. 징그러. 징그러. 석상 봐, 씨. 이게 뭐여?
어머니가 이 얼굴을 거듭 그리는 걸 봤어요. 하지만 저기 각인이 그 방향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 소굴이 여기서 북쪽에 있어요.
징그럽게 생겼어.
그런데 경고가 적혀 있네요. 시험을 치러야 해요. 시험을 치르든 말든 끝을 봐야 해요. 거기로 가세요.
아. 자, 얽힌 진실 풀어내기 완료했습니다. 자, 요것도 보석 보관함을 주네요. 뾰로롱 뿅. 아. 자, 바로 다음 영혼의 초소에서 로이나를 만나도록 할게요. 아, 여기는 언제 가본 적이 있는 것 같아. 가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모르겠다. <laughs> 솔직히 모르겠어요. 홀리 쉣.
좀 더 기다려야 한다.
조금 더 기다리지. 이제 몹을 잡을 아! 동굴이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냐고요? 됐든 안 됐든 해야만 하는 일인데 왜 그런 걸 묻는 거죠? 어서 가죠.
뭐라는 거야? <laughs> 아니 그냥 물어봤을 뿐이잖아. 까칠해 왜 이렇게 해? 바로 들어가기. 방금 좀 다운돼가지고 편집점을
여기 냄새는...
냄새가 난대. 자, 물 요물을 찾습시다. 어차피 보스가 아닐까? 중간에 나오는 거면 너무 허무하고. 그냥 가자. 에이, 뭐 여기 거 잡을 필요가 있겠니? 왜 안 죽어? 크리티컬이 안 터졌구나!
오, 양손검이 나왔어요. 아, 귀찮아. 아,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 <laughs> 어, 얜가봐. 얘 아니야?
거기 있었군.
할매인데? 저건?
어머니?
어머니라고?
멈춰! 멈춰요! 전!
아니, 또 오토바이 소리 너무 시끄러워요. 근데 속삭이는 소리 진짜 소름 돋네. 아씨, 오토바이 진짜. 오늘 화요일인데 쉬는 날 아니? 쉬는 날 아닌데?
씁쓸한 정도가 아니라 화가 날 정도니까! 제게 당신 같은 여린 마음은 없어요! 이게 끝이에요!
아씨, 제대로 들었으면 좋겠는데 뭔 소린지 듣질 못하겠네. 죽었어. 졸라 허접하네. <laughs> 한 방에 죽어버렸네. 아버지는 언제나 가장 깊은 증오는 진정한 사랑을 먹고 자란다고 말씀하셨다. 나는 로이나가 있으니 그녀의 아버지가 필요할 일은 없다고 생각했다. 나는 내가 강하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매일 그렇지 않다고 속삭이는 소리가 들린다. 괜찮습니까?
영혼들이 이제
얘 너무 화나 보여.
됐어요. 전 가겠어요. 여기 멍하니 남아있을 수만은 없어요.
나 마로에 있는 로이나와 또 대화를 하래. 대화는 또 그렇게 많이 시켜요. 아무튼 요괴를 잡았으니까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는 불가능하다.
복수했잖아.
그분의 운명은 어느 정도 짐작하고 있었어요. 이젠 너무 늙어서 진실 때문에 눈물을 흘릴 순 없겠죠. 제 부르퉁한 얼굴을 보러 온 거라고는 하지 마세요.
기분은 좀 나아졌습니까?
제가 지나치게 모질었군요.
그래. 내가 얼마나 좋아졌는데.
당신은 정말 도움이 됐어요. 그 누구보다 큰 도움이 됐죠. 어머니는 세실을 사랑했어요. 저희 아버지요. 너무 지나쳤던 것도 같네요. 아버지가 어머니를 사랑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물어본 적도 없었거든요. 우리 마을은 좋은 곳이었지만 어머니가 사라지면서 달라졌어요. 짐작하실 수 있겠죠? 제가 통과한 시험에 어머니는 실패했어요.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
이제 다 끝났어요.
아무튼 뭐 복수한 거지?
고마워요.
뭔 내용인지 <laughs> 솔직히 모르겠네요. <laughs> 자, 퀘스트 시기의 실타래 완료했고요. 보상은 로이나의 갑옷 목걸이입니다. 뭐 갑옷으로 쓸 만큼 엄청나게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퀘스트로 주는 건 저번에 얘기했듯이 별로 좋지 않다. 로이나의 어머니가 딸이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도록 북돋기 위해 만든 드루이드 부적이다 라고 써있네요.